안녕하세요, 데이솔입니다. 집에 보통 부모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오래된 사진첩 한 권, 두 권 정도씩은 아마 다 있으실 겁니다. 그 오래된 사진 속의 얼굴들을 사진이 아니라 동영상으로 되살릴 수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소개할 MyHeritage라는 서비스입니다. 돌아가신 할머니나 할아버지 아니면은 부모님들의 어릴 적 모습, 그 얼굴들을 사진 속에서 그냥 고정되어 있는 얼굴이 아니라 이렇게 움직이는 동영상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오늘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홈페이지 주소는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텐데요. 그 링크를 통해서 스마트폰이나 PC 어디에서든지 접속을 하시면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사용을 하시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을 하시는 게 좋고요. 페이스북이나 구글을 연동해서 간단하게 회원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기본적으로는 유료 서비스입니다. 구독을 하기 위해서는 한 달에 약 15달러 정도의 비용이 발생을 하는데요. 첫 결제 이전 15일 동안 무료로 사용해 볼 수 있는 체험판 기간이 주어집니다. 즉 15일 동안은 무료로 사용하고 결제가 진행이 되기 전에 결제 취소를 하면 15일간 무료로 사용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무료 기간 15일을 이용해서 본인이 변환을 하고 싶은 사진들을 몽땅 모아서 다 변환을 해보시면 돼요. 일단 본인이 변환을 하고 싶은 사진을 PC나 스마트폰에 저장을 하신 다음에 가입을 하시고 upload photo를 사용해서 그 사진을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미리 구글에서 다운을 받아 놓은 사진 두 장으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upload photo를 누르시고 사진을 골라줍니다. 사진이 업로드가 되면 사진 속의 얼굴을 파악을 해서 그 사진에 있는 얼굴에 움직임을 주는 작업이 연달아서 진행이 됩니다. 일단 저는 링컨 사진을 한번 업로드를 해 볼게요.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 속 얼굴만 확대를 해서 그 얼굴에 모션이 적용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결과물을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아래쪽에 있는 다운로드 비디오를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생성된 결과물을 한번 비교를 해서 살펴보면, 자, 원본 사진은 이런 모습인데요. 동영상으로 변환을 하게 되면 얼굴만 확대를 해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얼굴의 모습이 짧은 클립 영상으로 저장이 되는 겁니다. 보시면 이렇게 얼굴 살짝 미소 짓는 거나 눈 깜빡깜빡 하는 거, 눈을 이리저리 쳐다보는 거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옵니다. 처음 해보고는 좀 신기하더라고요. <laughs> 특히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사진이 좀 더 결과물이 자연스럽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 가지 예를 더 보면 이것도 구글에서 다운을 받은 무료 초상화 사진인데요. 이 여성분의 얼굴을 변환을 했을 때 어떻게 되는지 결과물을 보시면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사진인데 왼쪽, 오른쪽을 바라보기도 하고 고개를 약간 흔들기도 하고 눈을 깜빡깜빡 하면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얼굴 모션이 적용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지금 이렇게 오른쪽을 이렇게 비스듬히 바라보고 하는 이 모션은 정면 사진을 사용해서 만든 것 치고는 굉장히 자연스럽다고 보여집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오래된 사진을 변환을 하게 되면 그 사진 속에 돌아가신 할머니, 할아버지나 부모님들의 어릴 적 모습, 그 얼굴이 그냥 고정되어 있는 사진이 아니라 살아있는 영상으로 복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서비스를 계속 사용하기 위해서는 유료로 구독을 해야겠지만 본인이 갖고 있는 사진을 변환하기 위해서는 15일 동안 제공되는 체험판 기간을 활용해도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무료 기간을 사용해서 다 변환을 하시면은 아마 굉장히 주변 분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